영화 인사이드 아웃2가 개봉 첫날 한국 영화를 따돌리고 박스오피스 전체 1위에 등극했다. 13일 오전 7시 기준 영화 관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디즈니, 픽사 애니메이션 영화 인사이드 아웃2가 지난 12일 개봉 첫날 19만 4,842명의 관객을 동원했다. 동시기 개봉작들을 제치고 전체 박스오피스 1위에 올라섰다. 인사이드 아웃2는 13살이 된 라일리의 머릿속 감정 컨트롤 본부의 불안, 당황, 따분, 부럽의 낯선 감정들이 새롭게 등장하면서 평화롭던 일상이 깨지고 다시 시작된 위기와 모험을 다뤘다. 인사이드 아웃'의 두 번째 이야기로 개봉 전부터 높은 관심을 모았다. 인사이드 아웃2는 관객들의 기대감 속에 전편 인사이드 아웃 2015의 오프닝 스코어 68,222명을 뛰어넘으며 시리즈 사상 최고 오프닝 스코어 기록을 세웠다. 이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개봉되었던 역대 픽사 애니메이션 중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달성했다. 픽사 애니메이션 국내 오프닝 기록을 갈아치웠던 토이스토리 4, 2019, 14만 1,837명을 비롯해 픽사 애니메이션 국내 최고 흥행작 엘리멘탈 2023의 오프닝 스코어 4만 8,002명을 모두 뛰어넘는 놀라운 성적이다. 또한 인사이드 아웃2는 지난 7일부터 7일 연속 전체 예매율 1위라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이에 어떤 흥행 기록을 만들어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인사이드 아웃2의 관객 몰이에 이날 개봉한 드라이브는 14,331명의 관객을 동원하는 데 그쳤다. 드라이브는 정체불명의 인물에게 납치되어 달리는 차의 트렁크에서 1시간 동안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6억 5천만 원을 벌어야 하는 인기 유튜버의 긴박한 사투를 그린 트렁크 납치 스릴러다. 박주현이 주연을 맡았다. 박주현의 원맨쇼가 담긴 드라이브의 개봉 첫날 흥행은 기대에 못 미치지만 이전 개봉한 원더랜드 그녀가 죽었다 등 한국 영화 중에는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하면서 아쉬움을 달래야 했다. 한편 이날 박스오피스에서는 인사이드 아웃 2, 드라이브에 이어 원더랜드 퓨리오사, 매드맥스 4가 그녀가 죽었다 순으로 토보가 형성됐다.